럭셔리가 단지 안락함이 아니라 하나의 감정이 될 때, 모든 라인, 모든 사운드, 그리고 매 순간이 완벽을 다시 정의할 때, 그제야 알수 있습니다. 바로 제네시스 지구 1700입니다. 다시다시다시. 다시 다시. 안녕하세요, 여러분. 카레브 사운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서는 자동차가 단순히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느껴집니다. 오늘은 제네시스의 기함, G9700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클래스, 정숙성, 그리고 궁극의 파워가 하나로 어우러진 세단이죠. 다시, 다시, 다시. 외관부터 시작해볼까요? 앞모습에서는 거대한 크롬 그릴, 더블 라인 LED 헤드라이트, 그리고 유려한 디자인이 첫인상부터 세련됨을 말해줍니다. 차체는 마치 공기를 가르며 나아가도록 조각된 듯한 느낌이 들죠. 측면을 보면 21인치 다이아몬드 컷 알로이 힐, 히든 도어 핸들, 그리고 크롬 마감까지 모두가 이 차를 진정한 럭셔리한 존재로 만들어줍니다. 다시, 다시, 다시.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면 마치 고요한 라운지에 들어선 것 같은 착각이 듭니다. 부드러운 라파가죽, 듀얼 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그리고 엠비언트 라이팅이 풍부하고 평온한 분위기를 조성하죠. 뒷좌석 승객을 위한 리클라이닝 시트, 마사지 기능, 별도의 터치 컨트롤 패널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100M% 올라프센 위23 스피커 사운드 시스템이 이 차의 정숙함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여러분은 음악을 듣습니다. 소음을 듣는 것이 아니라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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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능 얘기로 넘어가면 지구 1700은 3.5L 트윈터보 V6 엔진을 탑재해 375마력의 출력을 냅니다. 부스팅된 트림을 선택하면 최대 409마력까지 나간다고 하네요. 8단 자동 변속기와 에어 서스펜션이 조화를 이루어 드라이빙이 매우 균형있고 부드럽게 느껴집니다. 이 차는 으르렁대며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권위있게 조용히 미끄러져 나갑니다. 정숙하면서도 강력하죠. 다시다시다시 다시 다시. 이제 가격 얘기입니다. 지구 1700의 시작 가격은 약 9만 달러 정도부터이며 최고 사양은 10만 달러를 넘기도 합니다. 하지만 잊지 마세요. 이건 단지 자동차가 아닙니다. 하나의 경험입니다. 정숙함, 안락함, 그리고 시대를 초월한 우아함에 투자하는 것이죠. 다시 다시 다시. 그러니까 만약 여러분이 럭셔리한 외모, 완벽한 안락함, 그리고 침묵 속에 숨겨진 파워를 모두 갖춘 차를 원하신다면 바로 이지 9702 여러분을 위한 선택입니다. 여러분은 이 럭셔리 괴물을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벨도 눌러주세요. 다음 리뷰의 소리가 가장 먼저 여러분에게 전달되도록요. 여기는 카레브 사운즈. 자동차가 단순히 보이는 것이 아니라 들리는 곳입니다. 자동차 불.